굉장히 뜨거운 수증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수증기에 성냥을 갖다 대면은 과연 불이 붙을까요? 제가 오늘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축축하게 젖었습니다. 그런데 이 토치가 있다면은 상황은 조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자, 입구가 아예 빨갛게 달아올랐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성냥을 갖다 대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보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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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증기로 불을 붙이는데 성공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수증기의 온도에 있습니다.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굉장히 당연한 일입니다. 물은 몇 도씨에서 끓는지 알고 계시나요? 맞습니다. 백 도씨에서 끓습니다. 수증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백 도씨 전후에 수증기가 나오겠죠? 그런데 나오는 길목에서 한 번 더 가열해주면은 성냥을 보시면은 끝에 빨간색으로 인이 묻어있죠. 마찰열만으로도 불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발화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높은 온도의 수증기에다가 발화점이 낮은 인을 갖다 대면은 이렇게 불을 붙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뭐하러 이렇게 힘들게 성냥에 불을 붙이고 있을까요? 시간이 남아 돌아서가 아닙니다. 바로 이 원리를 알 리가 없는 우리의 문과 고은님을 골탕 먹이기 위해서입니다. 하, 요즘 고은님이 운빨로 몇 번 이기시더니 문과 기강을 잡을 때가 된 것 같아서 제가 참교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성냥에 불을 붙이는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하세요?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무슨 공부를 하고 계시죠? 진짜 재밌는 대결 하나 준비했거든요. 아주 과학적이고 공정한.
한번 가볼까요? 또 어떤 걸 또 준비하셨을까?
고은님, 오늘의 대결 종목은
네. 물을 이용해서 어떻게 붙여요?
그게 대결이에요.
아, 이거 공평하고 재밌는 게임 준비했다.
아, 하기, 하기 싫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물로 불을 붙이는 걸 준비하셨다.
중학교, 초등학교 이제 잘 다니셨으면 대부분 다 알고 있는.
아, 그럼 모르시는 분들은 중고등학교를 잘 못 다니셨다?
어, 뭐 꼭, 아니요, 뭐 꼭 그렇진 않은데 아무튼 제가 준비했기 때문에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볼 수 있겠네요. 갈퀴님 말대로. 아유. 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나중에 하면은 이게 앞에 사람 했는 거를 참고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시간을 알고 하면은 훨씬 더 유리하지. 몇 분 몇 초까지 해야 된다라는 이걸 정확하게
자기 방법에 확신이 있으면은 그건 상관없다.
저는 확신 있어요.
자기 방법에 확신이 있으면은 이게 무조건 이길 건데 순서가 무슨 상관이야? 아니에요?
그거는 아 근데 나 진짜 요새 많이 지긴 했나 보다. 옛날 같으면 그냥 먼저 했을 텐데 먼저 하기가 싫네.
<laughs> 혹시 그게 있나요? 최근 전적 이런 게? 고 전적.
이거 반박할 수가 없어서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먼저 하고 대신에 따라하기 없어요.
시작.
가스버너랑 자, 아 근데 좋은 말씀 하셨어요.
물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이 너무 많으면 이게 끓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아, 이게 물이 비열이 되게 높은 물질이에요.
비열이요?
네, 비열한 사람.
비열이 뭔데요? <laughs> 그럼 제가 걷는 거리는 비열한 거리. 네.
최대 파워로.
어, 뭐야, 수증기가 벌써 나네?
자, 물이 끓기 시작했고요. 자,
벌써 삼 분 지났어요.
물에다가 성냥을,
이게 안 붙을 것 같은데? 이게 물이라서 안 붙는데?
아,
저 사 분 지났어요, 사 분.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뭐야, 왜?
액체거든요, 액체. 액체.
어? 아니, 왜?
자, 지금 오 분.
아,
어, 색깔 변하긴 하네.
아, 왜 이래, 이거? 이거 적셔놓은 거 아니에요?
에이, 뭘 제가 준비한 것도 아닌데 제가 어떻게 적셔요.
예!
아!
불 붙였다! 오케이! 성공!
아니, 근데 수증기가 액체잖아요.
그 하얗게 보이는 거는 액체 맞아요.
네.
기화된 상태의 물이랑은 또 조금 달라요.
어, 그래요?
기화된 상태의 물은 무색의 투명해요. 증기라는 거는 눈에 보이잖아요.
네.
그거는 사실 작은 액체 방울방울들인 거예요. 좀 표정이 좀 어떻게 좀 안 좋아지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는 신기한 걸 봐서 너무 기쁜데요?
기분 좋은 거 맞죠?
네.
방법 있어요? 왜 이렇게 자신만만하지?
아, 불안하세요?
물을 이용을 해야 되고 따라하는 거 안 돼요.
네. 왜 따라해요? 난 내 방법이 있는데. 불안하세요? 질 것 같아요? 본인 방법에 대한 확신이 그렇게 없으세요?
왜 이렇게 자신만만하세요?
대결을 보기 전 잠깐 긱블에서 만든 긱블 말랑이체 구경하고 가시죠. 긱블 말랑이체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원래 영문밖에 없었지만 드디어 국문서체와 합체, 긱블 로고에서 모티브를 얻은 말랑말랑한 모양, 여러분들의 피피티를 아름답게 만들어줄 바로 그 폰트. 홈페이지에서 여러분이 직접 긱블 말랑이체를 써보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문구로 마음껏 폰트 사이즈, 글자색, 배경색까지 조절 가능. 다 끝나면 이렇게 만든 이미지를 다운로드까지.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타고 긱블 말랑이체를 구경하러 가보세요. 그럼 다시 대결로 돌아가 볼까요?
자, 시작!
여기 있네. 네. 사 층으로 오세요, 사 층으로.
사 층?
네, 제가 할 방법은, 자, 또 양식 조리 기능사 출신 아닙니까?
벌써 일 분 지났습니다. 진짜예요?
네, 진짜고요.
그럼 언제 또.
자, 요리를 할 때 말이죠. 불맛을 내기 위해서 불쇼를 하거든요. 가열된 기름에 물을 부으면 왠지 모르겠는데 거기 이렇게 하면 불이 확 이렇게 붙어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 넓은 팬이 가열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렇지만 지금 벌써 이 분 이십 초가 지나가고 있다.
자, 갑니다. 자, 조심, 조심. 자, 불! 빨리, 빨리! 아! 방금 붙었어요!
오, 어,
갈퀴님들 보셨어요?
봤어요. 어떻게 한 거예요?
저도 원리는 몰라요. 기름에는 불이 잘 안 붙는데 뭔가 이렇게 물을 붓고 이렇게 하면 불이 잘 붙거든요. 이렇게 요리할 때도. 어때요? 이게 삶에서 나오는 지혜.
아,
원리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laughs> 아니. 그래서 근데 마무리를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문, 아, 둘, 셋.
아, 문바.
문바.